평화로운 주말. 우리는 오늘 토토의 방을 정리해봅니다. 이름하여 토토방 꾸미기! <laughs> 오늘 아침에 제가 주문한 서랍장이 왔어요. 일단 정리를 조금 하기는 했는데 이 밑에 있는 타일 카페트도 걷어내야 되고 이 침대랑 서랍장도 위치에 맞게 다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gasps> 우리 컴퓨터도 옮겨야 되네요, 여보. 오늘. 충충이랑 둘이 일하고 오면은 맨날 피곤해가지고 정리를 못했거든요. 그래서 주말에 부지런하게 정리를 해야 합니다. 그럼 우리 한번 해볼까? 오늘은 열정이 넘치네요, 아버님. 아, 골프를 다녀오지 않아서 힘이 나나 보다. <laughs> 또 시작이야. <laughs> 요, 일단 컴퓨터를 옮기자. 큰 거부터 해보자. 와, 이거 진짜 일이다. 여기 안방 여기다가 놓으려고 하는데 이 자리가 맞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들어갈 곳이 없어서 여기다 놓을 수밖에 없어요. 와, 우리 야심차게 게임하겠다고 진짜 책상이랑 의자랑 다 맞췄는데 게임을 한 번도 안 했네.
게임은커녕
카메라 찍고 있는데 용트림 맞아?
나온 걸 어떡해. 여보는 이런 거 방금
어, 미안해. 왜? 어, 이거 뭐야? 어떡해! 뭐가 떨어졌구나.
없다고.
물땅 해주니.
막 하지 말라고, 저리 가라고.
막 안 했어요.
짜잘한 거 막 옮기라고.
부서져요.
응.
여기 있는 카페트를 먼저 드러낼까?
응. 아이고, 내가 열심히 깔아놨는데.
쭝쭝이가 열심히 깔았는데 어떡하냐?
먼저.
귀여워. 오, 빛나. 3단계네. 오, 내가 원하던 그림이야. 토토 장난감이나 물건을 여기다 정리하려고 샀는데 얘가 이 밖으로 나오면은 기울어지기 때문에 그냥 이 상태에서 물건을 좀 치워야 될 것 같아요.
무슨 고민이죠?
젖병을 지금 여기다 안에다 채우는 게 낫겠지?
지금 당장 안 쓸 거니까.
지금 당장 안 쓸 거니까.
아, 일단은 차곡차곡 정리해놓자. 내가 할까? 여보 나와. <laughs> 배불뚝이 씨. <laughs>
맞아요. 오! 사이즈 완전 딱이야.
오,
재밌다. 막상 하니까. 근데 지금 하기 잘한 것 같아. 날씨가 더워지기 전에 해야 될 것 같은데?
맞아. 좀 있으면 엄청 더울 것 같아.
너무 더운데? 지금도 더워.
그러니까 지금도 땀 날라 그래.
오.
오.
와! 저기요.
여보, 내가 할게요.
와, 여보!
내가 할 테니까 나와봐.
여보가 테트리스 할래?
응.
좀 잡아주겠네.
헛?
아.
뭐죠? <laughs>
다시 큰 데다가 옮기는 충충이에요. 자세가 아주 요상하네. 오, 잘한다, 잘한다, 잘하는데.
잘한다.
우와, 너무 예쁘다. 완전 깔끔해. 퍼펙트합니다. 이번에는 토토 몸에 바를 바디 제품들이 이렇게나 많아요. 와, 진짜 많아. 우드로 맞췄어. 애기 옷은 다 여기다 걸 거야.
깰끔.
깜찍해. 바지걸이도 있어.
거의.
짱이지?
응.
5년 미리 산 토토의 식기를 어떡해.
그거 거기 아니야? 우리 일본에서?
일본에서 사온 거. 근데 내가 주방을 정리해봤는데 주방에 들어갈 데가 없어. 그래서 그냥 저기 작은 데다가 넣을까?
하이. 귀여운 거 되게 많았는데.
귀여워.
이때만 해도 우리가 딸인지 아들인지 모를 때 아니야?
하지만 난 다 딸 위주로 샀지.
그래서 모르겠다. 일단 핑크핑크다. <laughs>
귀여워. 아, 귀여워. 오빠 이것도 선물 받았어. 완전 짱짱 귀여워. 짠! 아, 이거 너무 귀엽다. 삥꾸삥꾸.
일곱 꼬마 여덟 꼬마 아홉 꼬마 인디언. <laughs> 머리 좋다. 거기가 제일 낫나? 오, 갬성 터져. 귀여워.
오.
내가 만든 거. 이 위에도 뭐 까는 거 있어야겠다. 그치? 뭔가 있어야 예쁠 것 같은데?
뭐지 이 친구는?
얘 공기 팡팡 친구. 너무 귀여워!
오.
미쳤어. 진짜 귀엽다. 와, 진짜 깔끔해졌어.
근데 아직 좀 뭔가 휑하다. 깔끔해지긴 했는데.
여기에 옷걸이 거는 거랑 여기 러그랑 커버 까는 거 있어야 되고, 아, 여기 기저귀 가리대. 위에 올려놓는 거.
응.
소파 여기로 들어와야 될 것 같아.
응.
뭔가 아늑해졌다.
응.
다음! 안녕!
조금 냄새 대판.
우와! 오늘의 저녁은 치밥이에요, 여러분. 왜냐면 치킨을 먹고 힘써야 되거든. 짜란! 우리 토토의 물건이 또 왔기 때문에 토토방을 또 꾸며야 돼요, 여보. 잘할 수 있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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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색깔 봐. 진짜 너무너무 맛있겠다. 내가 한번 먹어볼게. 아, 뜨거워. 도대체 토토의 방은 언제 다 꾸며지는 걸까? 욕심이 끝도 없어요, 뭐.
다 여보의 마음에서 오는 거야. 오늘에서 해골물가 들어봤니?
넌 관심 없잖아.
할 말.
<laughs> 많은 혜충이들이 토토방 꾸미기 영상을 너무 기다리고 있어서 빨리빨리 해야 돼. 파를 발라서 하얀 밥 위에다가 올려 먹는 거야. 맛있겠다.
또 치밥은 김이랑 먹어야 돼.
먹자랄이네, 먹자랄.
김이랑 먹어줘야지.
<laughs> 입을 여보 입에 다 묻히고 먹어요.
원래 이렇게 먹어야 맛있게 먹는 거예요.
그래요. 아! 와! 너무 맛있다.
음. 음.
시작해볼까? 토토의 방은 또다시 엉망진창이 됐어요. 요거는 강인애가 쓰던 건데 소파 1인용을 살까 아니면 그냥 수유 의자? 요거를 살까 하다가 이제 안 쓴다길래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여기 있는 택배를 먼저 열어볼까, 여보? 아, 이거 너무 기대돼. 여러분, 저 트롤리 샀어요. 칼 주세요.
내가 떨어줄게. 칼 위험해.
칼이 위험해?
칼 든 너가 위험해.
얘는 서랍장에 끼우는 우드 손잡이에요. 달려온 거는 금색이었거든요. 근데 갬성갬성하면 우드니까 거기 사이즈에 맞는 우드 손잡이를 제가 주문을 했고요. 이거는 선물 받은 거. 지인이 애기 선물 뭐 해주냐고 물어봤는데 어느 집에 가나 애기가 있으면 다 가습기가 있는 거예요. 가습기를 선물해달라고 얘기했더니 이렇게 가습기를 선물 받았습니다.
어? 이거? 아닌데? 이거
이게 맨 위에요?
어떻게 생겨먹는 거지? 아, 뭐야?
이렇게네. 약간 테트리스 느낌이에요.
여기 있네.
여기에 뭐가 있어?
그래.
설명서가 없어? 모양 되게 특이하네.
뭐지?
짠! 이런 모양인가 봐요.
맞는 것 같아.
<laughs> 잘 모르겠어요. 얘는 물티슈 케이스인데 다이소에서도 판매를 하고 있기는 한데, 아, 이게 원래는 물티슈 그게 보관함이 아니라 마스크 보관함인가 봐. 물티슈 갖고 와, 그래서. 제가 다이소 거를 하나 더 살까 하다가 안 산 게 물티슈가 다 쓰면은 저 아래로 내려가더라고요. 근데 얘는 약간 스프링이 있어가지고 올려주는 기능이 있어서 괜찮아요. 이렇게 물티슈가 나오게. 아, 이거는 저 태어나서 이런 책 처음 봤어요. 이게 되게 귀여운 게 뭔지 알아? 이렇게 신생아 애기를 바라보는 엄마랑 애기 우유 주는 거랑 업고 있는 거랑 너무 그림이 예쁘지 않아? 너무 귀엽지? 이거 막 생명을 잉태했어. 토토.
또.
응. 이건 뭐지? 아,
뭐야? 안마기야?
안마기. 원목 모빌대야. 이런 모양으로 원목 모빌대를 구매했습니다. 대망의 트롤리! 제가 트롤리를 열심히 찾아보다가 아, 진짜 얘는 도저히 포기가 안 되겠는 거예요. 자꾸 눈앞에 아른아른거리고 자꾸 너무 사고 싶고, 그래서 당근을 했다는 그런 마음의 위안을 가지고 제가 이거를 냉큼 구매를 했습니다. 나이스. 와, 진짜 예쁘다. 얘는 한정판으로 나온 빈티지 화이트 색상인데 약간 화이트에 아이보리가 약간 섞인 느낌? 그래서 진짜 예뻐요. 여기에다가 이제 토토 기저귀랑 자주 사용하는 물건들을 여기다가 정리할 예정입니다. 저렇게 서랍도 열리고 뒷부분도 보여줘요.
누가 보면 광고인 줄?
요런 느낌. 자, 이제 다 토토방으로 다시 가볼까? 오이.
아빠 거기서 수유하시면 돼요, 이제.
응, 편한데?
괜찮아?
응.
나도 앉아볼래. 아, 짱 편하네. 이게 엄마들이 잠을 잘 못 자잖아.
응.
그래서 이렇게 애기 우유 주고 트름 시킬 때 이게 목을 이렇게 받쳐놓고서 이렇게 해야 되는데 대부분의 소파들은 여기 목받이가 없더라고.
음. 음.
그래서 그냥 이걸 쓰는 게 나을 것 같아.
음. 다리 부분을 뭘로 꾸미면 더 예쁘겠다.
그지? 난 사실 이 다리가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어. 혼자 얘만 너무 회색 철제라서 좀 튄다.
그지? 모빌 내가 주문한 거. 아, 너무 팍 열었다, 여보.
깜짝이야.
짱짱 귀엽지?
응.
모빌이야. 근데 얘 대박인 거 뭔지 알아?
토끼다, 토끼.
이게 딸랑인데 이게 떼진다?
당겨?
응. 어?
아, 어? 아니잖아, 자석.
준아, 그 다시 끼면 돼, 줘봐. 귀엽지?
응.
이제 모빌을 달아보자. 이렇게?
응. 내가 이렇게 나와. <laughs> 엄청 꽉 조이면 되긴 해.
됐어, 이제 모빌을 걸어보자. 아, 너무 예쁠 것 같은데? 어떡하지? 와, 너무 귀엽다. 대박 귀여워. 아, 너무 귀엽잖아, 여보.
<laughs>
어때요, 여러분? 감성 터지죠? 자, 이제 손잡이. 그 맞아야 되는데? 사이즈? 사이즈 맞아?
응, 맞아.
우와, 나이스. 아, 너무 예뻐. 예쁘다.
끝.
Good.
오.
트롤리.
고구마깡, 감자깡, 여기 육포랑 이 캔맥주 놔두고.
가습기를 놓을 데가 마땅치가 않네. 일단 여기다 둘까?
응.
<laughs> 가습기만 한가득이네. 여기에다가 협탁이나 이런 거 하나 놔야겠다, 옆에다가. 근데 우리 뭔가 많이 언박싱을 했는데 왜 이거밖에 없어요, 뭐? 아직 요런 느낌이에요, 여러분. 아직 멀었다. 오늘의 졸기탱은 모빌이었다. 다음! 이 두 개를 열어주세요. 뭐게? 내가 그때 말했던 거, 이거. 얘를 이렇게 해서 잘라서 걸어둘 거야. 오, 귀여워. 벽에다가 꽂는 거. 못 안 받고.
음.
나도 볼래. 짠! 토토의 방은 우드가 포인트이기 때문에 벽에다가 이렇게 꽂아줄 거야. 귀엽지? 요렇게 끼는 건가 보다. 요렇게. 근데 여보 큰일 났어. 이게 여기 들어가야 되는데 안 들어가는데?
응? 좀 이렇게 해야 되겠네. 해놓고 꽂아야 되겠네.
여보가 마음에 드는 거 하나, 내가 마음에 드는 거 하나 하자. 뭐가 마음에 들어?
이거? 똥 싸고 있는 거 아니야?
자신감을 표현하는 한껏 자신감을.
<laughs> 아, 이거 기저귀 가는 거네.
응.
<laughs> 안 돼요.
왜 스타벅스 같고.
아, 근데 두 개 같이 걸어놓으려면 색깔도 좀 맞아야겠다. 이것도 귀여워. 그지?
이건 글자가 있어서 좋은 것 같아.
그래? 그럼 요거 하나랑
근데 어차피 이게 커가니까 신생아로 두 개로 일단 세팅을 하고 나중에 바꿔 끼면 되잖아.
하는 게 나을까? 그래? 오, 다 분해해버렸어. 요거랑 똥 어디 갔어? 요렇게 두 개를 픽했어요, 여러분. 이 색깔 어울려, 두 개. 그지? 내가 한번 끼워볼게. 짜란! 우와, 예쁘다, 여보. 너무 귀여운데? 요런 느낌이에요. 너무 예쁘다. 아, 오, 이것 봐, 여보. 뒤로 걸면 이렇게 돼.
바로 바꿔 낄 수도 있겠네.
앞뒤다.
좋네.
짠!
유니크 아이템이다.
응, 괜찮다. 진짜 이거 똥 맞아?
응.
<laughs> 이거 걸어놨는데 똥쟁이 되면 어떡해, 얘.
애기는 원래 똥쟁이야.
너무 귀여워. 진짜 대박이야. 짱짱 귀여워. 여러분 짱짱 귀엽죠? 오, 붙는다. 가자, 이제 걸러. 고고. 아, 귀엽다. 진짜 귀엽다, 여보. 근데 약간 대칭이 아니어도 될 것 같아. 하나는 내려오고, 그치. 그렇게 해도 될 것 같아. 귀여워. 달아주세요.
여기 맞아?
나쁘지 않아. 아, 귀여워. <laughs> 귀엽다.
응.
그 화면에선 그 정도는 괜찮은데? 됐다. <laughs> 똥쟁이. 기저귀 가린 애가 있는데 그대로 똥쟁이네. 아, 귀여워. 너무 귀여워. 성공이야. 이것 봐요, 여러분. 조명이 하나 필요할 것 같아가지고 얘도 당근에서 데려왔어요. 이렇게 위로 되거든요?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눈에 직접적으로 애기가 빛을 보면 좀 그러니까 이렇게 위로 할 수 있는 이런 조명을 데려왔습니다. 수유 의자 옆에다 두려고요. 이런 느낌. 아, Good! 나쁘지 않아. 좋아. 애기 분유 먹일 때 좋겠다, 밤에. 그지?
응.
새벽에.
간접 조명.
간접 조명 해놓고. Cute! 귀여워. 그지?
응.
매트리스 커버를 씌워야 돼요, 여보. 진짜 많이 했다. 그지?
응. 거의 다 했다. 이제 토토만 나오면 되겠네.
토토 나오려면 2달이나 남았는데. 나 완전 P인데 J가 된 기분이야, 지금.
응.
얘 선물 받았어요. 아가 옷인데 얘 엄청 예쁘다.
<laughs>
너무 귀여워. 얘는 블랭킷인데 진짜 엄마들의 감성템 중에 하나거든? 예쁘지? 그지? 그래서 유모차에 이렇게 애기 잘 때 덮어놓기도 하고 이렇게 감성템으로 이렇게도 해놓는다.
해종만 해.
짜란!
잘 어울린다.
그지? 어떡해. 거의 다 한 것 같아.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짱짱이야.